12월 8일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29장 1절에서 19절입니다. 히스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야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첫째 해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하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동쪽 광장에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우리 조상들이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얼굴을 돌려 여호와의 성소를 등지고 또 낭실문을 닫으며 등불을 끄고 성소에서 분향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진노하시고 내버리사 두려움과 놀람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의 조상들이 칼에 엎드러지며 우리의 자녀와 아내들이 사로잡혔느니라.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와 더불어 언약을 세워 그 맹렬한 노를 우리에게서 떠나게 할 마음이 내게 있노니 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 앞에 서서 수종들어 그를 섬기며 분향하게 하셨느니라. 이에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니 곧 그핫의 자손 중 아마새의 아들 마핫과 아사랴의 아들 요엘과 므라리의 자손 중 압디의 아들 기스와 여할렐렐의 아들 아사랴와 게르손 사람 중 심마의 아들 요아와 요아의 아들 에덴과 엘리사반의 자손 중 시므리와 여우엘과 아삽의 자손 중 스가랴와 맛다냐와 헤만의 자손 중 여후엘과 시므이와 여두둔의 자손 중 스마야와 웃시엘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들을 모아 성결하게 하고 들어가서 왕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명령한 것을 따라 여호와의 전을 깨끗하게 할세 제사장들도 여호와의 전 안에 들어가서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을 끌어내어 여호와의 전 뜰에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받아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갔더라.
첫째 달 초하루에 성결하게 하기를 시작하여 그 달 초팔일에 여호와의 낭실에 이르고 또 8일 동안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첫째 달 16일에 이르러 마치고 안으로 들어가서 히스기야 왕을 보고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온 전과 번제단과 그 모든 그릇들과 떡을 진설하는 상과 그 모든 그릇들을 깨끗하게 하였고 또 아하스 왕이 왕위에 있어 범죄할 때에 버린 모든 그릇들도 우리가 정돈하고 성결하게 하여 여호와의 제단 앞에 두었나이다 하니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히스기야의 종교개혁이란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제 우리가 악한 왕이었던 아하스가 비참하게 죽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히스기야가 왕이 됩니다. 히스기야는 왕이 되자마자 가장 먼저 성전을 청결하게 합니다. 이에 레위인과 또 제사장들이 동참하여서 왕의 명령에 순종하여 모두 16일 동안에 걸쳐서 성전 안팎을 깨끗하게 정리를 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히스기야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되는 하나님의 말씀은 첫 번째는 히스기야는 예배를 회복했다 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나이가 25세가 되었을 때 왕이 되었습니다. 그가 왕이 되자마자 할 일이 많이 있었겠죠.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먼저 한 일이 성전 청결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첫째 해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하고. 첫째 해 첫째 달이라 하는 것은 왕으로 세워진 지 첫째 년 그리고 첫째 달이라는 말씀입니다. 왕이 되고 할 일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업무도 파악해야 되고 다시 관료를 세우기도 하고 왕으로서 어떻게 통치할 것인가 통치의 비전도 세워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 왕이 왕위에 올라서 가장 먼저 한 일은 성전을 청결하게 하는 일을 가장 먼저 했습니다. 그만큼 히스기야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중요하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예배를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의 아버지였던 아하스 왕이 통치하던 16년 동안 성전은 폐쇄되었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이 16년 동안 성소의 등불이 꺼져버렸고 번제단에 번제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이 얼마나 통탄할 일이겠습니까?
그랬기에 히스기야는 왕이 되자마자 나라가 이렇게 어렵고 나라가 이렇게 고난당하는 이유를 성전의 문을 닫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멈추기 때문이다, 이렇게 그는 믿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한 일이 성전 청결 작업이었습니다. 그것이 나라를 다시 회복하는 길이고 부강케 하는 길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에게 성전을 청결하게 하도록 명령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히스기야가 가장 강력하게 추진했던 개혁이 성전 회복, 예배의 이 회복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가장 먼저 우선순위에 두고 회복시켜야 할 것이 뭐냐? 바로 예배의 회복입니다. 우리의 회복의 첫 단추는, 우리 신앙의 첫 단추는 바로 예배다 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오늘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두 번째는 성결은 먼저 자신을 성결하게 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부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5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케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성전을 성결하게 하라, 깨끗하게 하라, 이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명령 앞에 또 한 가지가 전제처럼 명령한 게 있죠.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그러니까 너희 자신을 먼저 성결하게 하고 성전을 깨끗하게 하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할 것은요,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서 깨끗하게 하고 회개하고 또 준비하고 할 것들이 많은데, 먼저 그 명령에 따라서 우리 자신들이 깨끗해지고 하나님 앞에 성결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레위인들이 먼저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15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형제들을 모아 성결하게 하고 들어가서 왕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명령한 것을 따라 여호와의 전을 깨끗하게 할세. 모든 개혁의 시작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 자기 자신을 성결하게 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이것도 문제고 저것도 문제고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저 사람은 이것을 고쳐야 되고 저것도 고쳐야 되고 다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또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 잘못을 고치는 일도 필요하지만 먼저 우리는 자기 자신을 먼저 돌아보고 자기 자신을 먼저 개혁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 자신을 개혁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히스기야의 명령을 따라서 성전 청결 작업이 16일 동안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딱딱 자기의 역할들을 감당하면서 그 일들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처음 8일 동안은 성전 바깥을 청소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8일 동안은 성전 안쪽을 청소했습니다. 그런데 이 성전을 청결하게 하는데 제사장들과 이 레위인들이 잘 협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16절 말씀 보겠습니다. 제사장들도 여호와의 전 안에 들어가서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들을 끌어내어 여호와의 전 뜰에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받아 바깥 기드온 시내로 가져갔더라. 성전을 청소해도 딱딱 자기 임무들이 잘 나누어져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성소 안에서 청소했고요. 레위인들은 그 성소 바깥에서 청결하게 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제사장들이 성소 안에 있던 더러운 것들을 꺼내면 레위인들이 그것을 받아서 기드온 시내가에 가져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신의 권리나 자신의 어떤 그 능력들을 월권하거나 일을 미루지 않고 자기가 맡은 영역들을 잘 지키면서 동시에 서로서로 잘 협력하여서 이 성전 청결 작업을 해 나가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주님의 일을 해 나갈 때 이래야 합니다. 자기에게 맡겨진 소임들이 있습니다. 맡겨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먼저 미루지 않고 잘 감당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잘한다고 또 다른 사람들의 영역까지 월권해서는 안 되겠죠. 그리고 나아가서 이거는 내 일, 저것은 네 일 이렇게 딱딱 나누기보다는 서로서로 잘 협력하고 어려울 때는 도와주면서 함께 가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주께서 맡겨주신 귀한 일에 최선을 다하고 감당하고 또 주의 일을 잘 협력해서 이루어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히스기야가 성전을 청결하게 하고 깨끗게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먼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 자신이 주님 앞에서 성결되게 하시고 또 우리의 예배 생활과 우리의 신앙 생활을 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자기에게 맡겨진 소임들, 역할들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동체가 한 마음이 되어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 오심 기도. 하루 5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